네, 그러면은 오늘 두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카톡에다가 자료를 좀 올렸는데 보셨어요? 예, 동영상은 그거 말고도 많이 있어요. 주로 뭐 유명한 강연자들이 했던 테드 동영상도 있고, 어, 제가 인터뷰했던 동영상도 있고, 동영상 외에도 이제 참고할 만한 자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카톡을 충분히 잘 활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오시는 시간이 여덟 번밖에 안 되잖아요. 팔 회. 그래서 한 번은 지나갔고, 어, 좀 길게 여러 번, 어, 강의를 하고 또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해야지 글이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무튼 저하고 접촉하시는 시간이 많아야 돼요. 예, 여기 있는 시간이야 뭐 한 시간 오십 분 그걸로 딱 끝나지만 집에 가셔서도, 아, 카톡에 뭐 글을 올린다든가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의 댓글을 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면 아무래도 그 효과가 더 많이 나겠죠. 어, 글이라는 게 잘 나오지 않습니다. 예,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일기도 힘들고 수필도 힘들고 뭐 소설은 더 힘들고 아무튼 글쓰기라는 게 만만치 않아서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글이 줄줄줄줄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머리를 좀 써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심리치유에도 도움이 되고 기억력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했던 이유가 우리가 이제 이 두뇌 활동을 많이 하게 되니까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 보통 연세 많으신 분들이 두뇌 활동을 많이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꾸 둔화되고 좀 기억력이 흐려지고 그런 경향이 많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중고등학생, 대학생들처럼 교과서 갖다 놓고 달달달달 외우면서 그렇게 공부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물론 그렇게 하면은 머리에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두뇌 회전에. 근데 그렇게 하기는 실질적으로 거의 불가능해요. 예, 그만한 열정도 없고 또 그만한, 예, 체력도 뒷받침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차선책으로 우리가 이 자서전 쓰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걸 하게 되면 이제 기억을 계속 해야 되니까 머리를 쓰겠죠. 아무래도. 예, 머리를 많이 쓰실수록 좋아요. 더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는 건 아니니까. 어쨌든 뭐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될 거고 여러 가지 긍정적인 효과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이제 이렇게, 어, 제목이 있어요. 오늘 나눠드린 거, 그 하얀 종이 거기도 이렇게, 예, 순서가 쭉 나와 있는데 일 번부터 쭉 나와 있죠. 자, 어, 방법적인 거를 오늘 알려드릴 텐데 글쓰기 방법만 안다고 해서 자서전이 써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방법을 아는 거는 이제 일 차적인 문제고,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그거를 실천에 옮기는 거예요. 예. 이론 안다고 실습을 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어제 헬스장에 등록을 했는데 헬스를 하려고, 어, 여러분도 운동 해보시면 아시죠? 운동이라는 게 방법이 있어요. 헬스 트레이너가 이제 뭐 피티 해가지고 퍼스널 트레이닝 피티 해서 알려주잖아요. 뭐 이 기계는 이렇게 쓰, 쓰시면 됩니다. 그거를 이제 머리에다가 입력할 수는 있는데 방법 안다고 해서 근육이 늘어나나요? 건강이 좋아지나요? 아니죠. 건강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해야죠. 자기 몸으로 해야지, 몸으로. 그죠? 방법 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이게 아주 제일 좋은 비유가 될 겁니다. 에, 내 몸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또 근육을, 근육량을 늘리고 이렇게 건강해지기 위해서 헬스장에 가는데 헬스 선생한테 배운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내가 해야 될 게 있는 거죠. 배웠으니까. 그 방법을 가지고 실제로 역기도 들어보고 뭐 이것저것 해보고, 어, 또 러닝머신도 타보고 거기에 있는 기구를 활용해서 자기 몸으로 직접 해야 돼요. 그래야지 근육이 붙는 거지. 뭐 이론 백날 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여기 나오는 건 다 이론이에요. 이거 백날 한다고 여러분이 글을 잘 쓰진 않아요. 제가 단언컨대 <laughs> 이걸 학습한다고 해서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학습을 해야 그 방법을 가지고 적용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지 이게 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만 가지고 만약에 글쓰기가 좋아진다 그러면 강의만 들으면 되죠. 그걸 누가 못해요. 앉아있으면 되는 거지. 앉아서 듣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고 실제로 이거를 적용해서 여러분이 집에 가서 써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방법은 여기 나오는데 그 전에 이제 한 가지 먼저 할 게 있어요. 뭐 소크라테스, 버나드 쇼, 샤르트르, 사르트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괴테 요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가 단순한 글쓰기를 하는 게 아니고 자서전 쓰기를 통해서 의미를 찾고 내 인생을 다시 돌아보는 기회로 만들자 해서 철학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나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지. 그냥 단순한 글쓰기 한다 그러면 뭐 수필쓰기, 일기쓰기나 다를 게 뭐가 있어요. 그렇죠? 자서전 쓰기는 뭔가 다른 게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검토되지 않는 인생은 살 가치가 없다고 소크라테스가 말했어요. 이 사람은 뭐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 다 아실 거예요. 제가 설명 안 해도. 누군지 아시죠?
네.
예, 예, 너 자신을 알라.
자신을 알아라.
그 말로 되게 유명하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너 자신을 알라, 어, 이 말은 대충 무슨 의미인지 알겠는데 이 말은 뭘까요? 검토되지 않는 인생은 살 가치가 없다. 그럼 역으로 말하면 검토되지 않는 인생이 있으면 검토되는 인생도 있다. 검토하는 인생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 가치가 있다는 것은 우리 인생을 검토할 수 있기 때문에 살 가치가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검토는 뭐냐? 또 인생을 검토한다면 뭘 검토해야 되느냐? 이런 문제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여러분이 인생을 검토한다면 뭘 하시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뭘 검토해야 될까?
이 누구한테 받을 돈을 기억해놔야지.
예.
잊어먹지 않게.
<laughs>
지나간 세월.
예. 그 나와 관계된, 연관된 기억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도 뭐 손에 꼽자면 잘한 일도 있을 거고 못한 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이 뭐 백 퍼센트 잘할 수는 없죠. 못한 일도 많이 있죠. 또 후회할 일도 있을 거고 칭찬받을 일도 있을 거고, 또 이제 칭찬받을 일이라면 그야말로 자랑거리가 되겠지만 후회스러운 일은 자랑거리가 아니잖아요. 그거는 이제 자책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내가 왜 그때 그런 일을 했을까. 그런데 그런 것까지도 다 한번 점검해 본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젊었을 때 생각해 보세요. 한창 피가 끓는 나이, 이십 대, 삼십 대 때, 사십 대 때, 한창 일할 나이에 여러분이 과거를 돌아보면서 막 반성하면서 그러진 않으셨죠?
근본적인 선악의 갈등이 있었죠.
네. 근데 어쨌든 젊다는 거는 이제 앞으로 나가고 추진해야 되고 살아가야 될 날들이 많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고 뭐 그런 건 있는데, 과거를 돌아보면서 아, 내 인생은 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많잖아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을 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그런 생각을 조금씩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에 이르러서는 아, 그래, 내가 성공인지 실패인지, 내 인생이 성공작인지 실패작인지 나도 한번 돌아볼 때가 됐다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작업을 지금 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버나드 쇼라는 사람이 있는데 아일랜드의 극작가입니다. 영국 옆에 있는 아일랜드. 예. 노벨상 탄 사람이에요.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저 사람이 노벨상까지 탔으니까 대단하지 않겠어요? <laughs> 보통 사람한테 주는 상이 아니니까. 근데 에, 저 사람이 이제 죽을 때 돼서 남길 말이 필요했겠죠. 후세들한테. 아, 내가 죽을 때 무슨 말을 남길까? 잘 생각해 봤더니 이거였다는 거예요. 자, 뭐라 그랬냐? 우물쭈물하다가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이게 묘비란 말이에요. 그 사람 그 무덤이 여기 있고 그 앞에다가 묘비 비석을 세워놨는데 여기다가 이 말을 적어놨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죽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우물쭈물하다가 이렇게 죽어서 무덤에 묻힐 줄 알았어. <laughs> 몰랐던 게 아니야. 알았어. 근데 내가 왜 그렇게 살았을까? 뭐 그런 의미가 좀 들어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보면 아, 뭐 열심히 산 사람이나 대충대충 어, 설렁설렁 산 사람이나 죽을 때 돼서는 똑같은 말을 하는구나. 그런 말을, 그런 걸 알 수가 있겠죠. 뭐 아무리 열심히 살았으면 뭐예요? 죽을 때 되면 다 허무한데. 그렇죠? 허무하지 않은 사람이 있겠어요? 아, 나는 정말 행복했어. 내 인생은 후회 한 점 없어. 어, 그러면서 웃으면서 죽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물론 그렇게 되면 좋죠. 최선이죠, 최선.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그게 문제인데, 어쨌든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죽음이 가까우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역으로 말하면 이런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살아있는 동안. 그런 결론에 다다를 수 있겠죠. 사르트르, 프랑스의 철학자, 인생은 B와 D 사이 C다 라는 말을 했어요. 유명한 말이에요. 자, B는 birth, 탄생이고 D는 데스, 죽음이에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쭉 이어지잖아요.
영 살로 딱 태어났어요. 영 살에서 이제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에서 지금 나이까지 왔어요. 그러면 이제 결국은 왔다가 가는 건데 그 사이에 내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지금. 예, 살아있으니까. 근데 잘 생각해 보면 내가 살아온 그 세월들이 무엇의 연속일까 생각해 보시면, 아, 선택의 연속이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수가 있어요. 초이스, 이게 선택이거든요. 선택. 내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왔다는 뜻이에요. 근데 그 선택은 아주 훌륭한 선택도 있고 아주 최악의 선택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자, 인생에서 가장 큰 선택이 뭐였을까요? 여태까지 살면서.